안녕하세요. 애쁠입니다. 여러분의 응원에 감사드립니다. 새로 만든 멤버십 안내 영상이에요. 함께 성장하기. 어느 날 잠시 멈춰서 주위를 보니 많은 사람들이 정말 다른 모습으로 살고 있었습니다. 그중 제자리를 얼추 보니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그래서 자괴감도 들고 그런 마음을 다독이며 앞날에 대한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루하루의 시간이 다 제 것이었기 때문에 그 시간을 투자하여 더 좋은 것을 만들어 보기로 했습니다. 투자는 나의 현재의 시간의 결과를 조금 띄어서 앞에 있을 시간을 먹이로 주며 좀 더 먼 시점의 결과를 꿈꾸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멤버십은 여러분이 저를 응원해 주심입니다. 저는 금융 전문가가 아니고 그러니 제가 올리는 글과 영상은 즐기는 투자일지입니다. 하루도 그냥 넘어가는 날이 없는 주식시장 안의 이야기들을 힘이 들 때 같이 끌어주고 기쁠 때 함께 진심으로 기뻐할 수 있는 동지가 되는 이야기입니다. 올땡내땡 멤버십은 유튜브에서 제공하는 툴을 이용하여 라이브 방송과 early access 비디오, 멤버십 게시판을 이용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올팔내사 멤버십은 유튜브의 올땡내땡 멤버십의 모든 기능과 virtual video 그리고 디스코드 액세스를 통해 커뮤니케이션을 좀 더 확장시킨 멤버십입니다. 제가 제공하는 모든 내용은 교육 및 정보 제공 목적으로만 사용되며 법적 또는 재정적 조언이 아닙니다. 컨텐츠를 기반으로 결정을 내리기 전에 정보 또는 기타 컨텐츠 사용과 관련된 장점과 위험을 평가할 전적인 책임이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수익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증권, 옵션, 선물 및 외환거래의 손실의 위험은 매우 클 수 있습니다. 옵션에는 큰 위험이 수반되며 모든 투자자에게 적합하지 않습니다. 거래하기 전에 개인의 재정 상황을 포함한 모든 위험 요소를 고려하십시오. 과거의 결과는 미래의 수익을 나타내지는 않습니다. 이상 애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